All those nights lying by your side, like it's a vibe, feeling it shine under your spotlight. Like it's a vibe under your spotlight.
네, 오버워치 이 주년 감사제 이벤트 데스매치 사 조 네, 사 일차 경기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총 삼 라운드까지 진행을 했고요. 이번 사 라운드는 룰이 또 다릅니다.
네.
이번에는 어, 우리 환경 해설이 선택한 영웅을 저희가 네, 어, 대상으로 계속 여덟 명의 선수가 이제 그 영웅을 플레이를 할 텐데 제외되는 영웅들이 있어요. 네, 제외되는 영웅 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외된 영웅들 있죠.
네, 솜브라, 바스티온, 토르비욘, 오리사, 윈스턴, 디바, 메르시, 루시오, 모이라, 브리기테, 시메트라, 한조, 둠피스트까지 네, 추첨 영웅 제외 리스트고요. 뭐 재미 부분도 있고 길어지는 부분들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제외된 영웅들이 좀 있습니다.
네.
이것들을 제외한 영웅을 저희가 어, 추첨을 하도록 할 텐데 최첨단 시스템 네,
수동
네.
직접 직접 저희가 뽑아가지고 네, 여러분들한테 영웅 소개해드리도록
시스템이죠. 네.
네클릿이 자랑하는 가장 최첨단 시스템.
할게요. 네.
<laughs>
절대 뭐 이상한 거 없고 네, 공정하게.
그렇죠. 오늘은 제발 겹치는 영웅이 없기를.
전 개인적으로 위도우메이커, 아까 앞서
음.
제발.
말했듯이 위도우메이커가 좀 나왔으면은 어, 뭐 아니면은
어? 이거 위도우다. <laughs>
파라는 두 번 봤으니까 네.
아니면은 아니면 환경 해설 탓이에요. 좀 모르겠습니다. 열어주시죠. 파라 리퍼만 아니면 좀 좋겠거든요.
자, 과연 영웅은 어!
겐지.
겐지 대결. 자, 딜러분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겐지 부분은
이거 좀 어, 좀 속된 말로 날먹전이라고 하죠. <laughs>
질풍참으로 뭐 킬
한 번 초기화되기 시작하면 난리 납니다.
어, 그러니까 바위 뒤에서 숨어 있다가 벽 뒤에 숨어 있다가 어?
리셋 리셋.
저거 킬각 보인다면 질풍참, 질풍참. 이 그림이 좀 보이고 있는데,
어, 다행이에요. 그래도 그래도 쏠쏠한 <laughs> 영웅이 나왔어요.
네, 좀 약간 보는 맛은 확실히 있는 영웅이거든요.
<laughs> 네.
더군다나 겐지를 다루는 영, 어, 선수도 많기 때문에 또 이번에 이태준 선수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태준, 뭐 서민수, 뭐 사실 여기 디피에스 뭐
스파클 선수의 주력 영웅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스파크 선수도 그렇고 뭐 다 잘하는데 아, 다시 한번 얘기할 수밖에 없는 운디네
<laughs> 걱, 걱정되는 거는 그렇죠. 걱정되는 건 탱힐.
운디네가 좀 리, 리아는 걱정이 안 되는 게 딜러 포지션을 사천오백을 찍었다면은 분명히 겐지도 어느 정도 할 거예요. 수준급 이상으로 할 거기 때문에.
해보기는 했겠지만
그렇죠. 근데 운디네가 살짝은 조금 걱정이 됩니다.
맞습니다.
일단은.
자, 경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라운드 겐지전 화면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시죠.
안 된다고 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석상 뒤에 숨어있다가 질풍참 킬각이 보이면은 그때만 나가는 걸로 운디네 선수는.
야, 이거 겐지전이기 때문에 너무 데미지를 많이 넣으면서 솔kill 달려고 하기보다는 기회를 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자, 띵 선수
이노베이션 스파클 일 킬씩 가져갑니다. 일단은.
벌써 킬량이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튕겨내기 튕겨내기
heal
아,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pack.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렇게 기회를 잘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기회를. 역시나 스파클이
싸우는데 사이 들어가서 질풍참 한번 그으면은 바로 초기화됩니다.
이노베이션 바로 질풍참으로 더블 킬 올려줬고요.
아, 스파클 잘 챙겨가요. 이노베이션 삼, 스파클 삼.
딜러진이 가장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웅들
<laughs> 지금도 보시면은 서로 질풍참으로 먹겠다고 하이나처럼, 예, 하이나처럼 들어옵니다.
안 때리고 간보는 선수들이 몇 명 있어요. 어우, 진짜 많아요.
<laughs>
질풍참이 여기저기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체력만 적으면,
하나 끝나면 와요. 또 노려요. 또 노려요. 노렸어요. 잡혔어요.
스텔라!
아,
스텔라.
Triple kill?
체력만 적으면 옆에 와서 질풍참이에요.
스파크 스텔라 비슷하게 들어갑니다. 일단은.
서민수 어느 정도 따라붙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아직까지는 킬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습니다.
튕겨내기 빠지니까 서로가 도망가고요.
아, 서로 heal pack 먹겠다고 난리 들었는데 이제 나왔습니다. Heal pack.
완전 날파리거든요.
어, 먹었어요. 띵이 먹었어요. 띵이.
자, 막타를 누가 누가 와!
아!
막타 캐치하고 서로 질풍참! 운디네!
체력만 떨어지면 질풍참
일 킬!
어우!
오, 이 킬 드디어 온디네.
서로 하고 있어요.
이 킬!
자, 운디네 이태준 잡았어요.
결국 마무리를 당했고 띵 heal pack 먹고 튕겨내기 때문에 잡을 수 있거든요 이거!
한 대. 그렇죠.
와,
용검. 뽑아 들었어요. 용검.
스파클 용검하지만 영검!
하나를 못 빼네요.
아, 너에게 다키를.
하나를 못 빼네요.
이! 귀신같이 따라오죠. 체력 없는 거 봤기 때문에. 근데 서민수!
용검. 만용검.
어!
아!
서민수! 질풍참으로 킬 확실하게 가져갑니다.
서민 삼 킬.
용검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기서 킬을 최대한 챙겨야 되거든요.
어, 용검 때 도망가느라 바빠요.
자, 잘 탔고 아!
야,
스텔라 질풍참으로
질풍참 질풍참
질풍참, 질풍참.
마무리.
마무리고
이태준 선수가 와!
한 번에 이 킬? 띵!
둘이 싸우는 거 완벽하게 들어갔고요.
하나 더! 하나 더!
마무리! 띵!
질풍까지 삼 킬 연속! 띵! 한 번에 치고 올라왔습니다.
자, 스텔라 팔 킬.
이 위까지.
야, 이게 이태준 선수는 본인의 부계정 닉네임이 태지라고 할 정도로 겐지를 많이 다뤄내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운디네보다 아래
리아보다 아래.
라는 것들 명심을 좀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스텔라가 앞서갑니다.
네. 자, 지금 스텔라가 팔 킬이고요.
정말 난전이에요. 여기저기서 지금 싸우면서 킬 먹겠다라는 생각을 펼쳐주고 있는데 서민수가 이번에 치고 올라옵니다. 팔 킬?
서로서로 질풍참 각만 보고 있는데 스텔라 서민수 팔 킬째이기 때문에 아, 잘 채, 채 잘합니다. 서민수.
자, 리아.
튕겨내기로 잘 버텼는데 튕겨내기 끝내는 타이밍 잘 못 재면서 오히려 본인이 죽습니다.
자, 어느새 서민수가 치고 올라왔고요.
서로 간에 좀 간보기 플레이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킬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는 건 아니에요.
튕겨내기 끝나는 타이밍 조심해야죠. 어?
아, 근접 공격 맞으면서 띵 선수에게 뒤를 물렸고요.
서민수 용검 타이밍 거의 다 왔습니다. heal pack 먹고.
스파클 선수가 이 위를 바로 지금 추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자, 질풍참 초기화!
질풍참 다 빠지고 확인되고 긁으면서 용검까지 따라가야죠.
용검! 검!
좋아요.
아!
아, 서민수 잘 챙기네요.
아, 서민수가 이 겐지 나오자마자 요새 겐지 연습하나요, 서민수?
예. 약간 들어가고 빠지고 타이밍이
와,
어, 운디네?
너무 좋아요. 운디네 이 킬째.
운디네가 사 등이에요.
그 와중에 겐지로 낙사 이태준!
<laughs> 아, 또 그런 걸 또 어떻게 또 캐치해서 또, 예.
데스 아티스트 역시.
이태준 거의 뭐 매 눈으로 용봉 타격사를 보고 있거든요.
<laughs> 어우, 서민수 잘 따라가는데 순식간에 십오 킬, 이 위와의 격차를 오 킬이나 벌렸습니다.
여기서 서민수가 이십 킬로 깔끔하게 끝내게 되면은 선두그룹을 잡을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어, 십육 킬? 이거를 빨리 벌려야 돼요. 빨리 벌려놔야.
아, 잘 도망가요. 잘 도망가요.
어, 날렵해요.
잘 도망가요.
질풍참 초기화 되기 전까지.
어! 어,
어,
아, 스텔라 찾아왔네요.
따라왔고요. 빠르게 끝내야 띵 선수와 이 스파클 선수가 킬을 못 채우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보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운디네 트리플 킬.
상위권과의 격차를 줄일 수 있는 기회.
운디네!
오, 운디네 십삼 킬?
이 등!
이 등.
젠야타를, 젠야타를 많이 해서 그런가요?
언제 여기까지 왔죠, 운디네?
이 뭔가 겐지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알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킬 캐치가 좋았던 것 같아요.
와! 삼 킬 남았습니다.
아, 삼 킬 남았습니다.
이 위와의 격차가 지금 사 킬이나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위권과의 격차를 많이 벌려놨어요.
네, 반대로 띵과 스파클 선수가 이번에는 좀 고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어우, 서민수 heal pack 배부르게 먹는데요?
띵!
자, 띵이 몇 등이죠?
스파클 선수도 지금 가져가고 있고 스파클 사 등 좀 많이 밀려나 있습니다.
사실 띵이 킬을 먹기 전에 끝내야 돼요, 서민수는. 자, 운디네 십사 킬 이 등.
아, 뺏겼어요. 어, 리아? 어, 이거 모르겠는데요. 끝까지 좀 알 수 없는 상황이고 서민수가 지금
자, 그리고 서민수가
십사 킬.
킬이 그렇죠.
많이 많이 정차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킬을 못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 삼이 따라와요.
약 한 이 분 동안 예, 킬이 없어요.
자, 한 번 그러면 용검이거든요.
아, 근데 데미지를 많이 주기가 좀 쉽지 않고요.
아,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용검.
질풍참 튕겨내겠다. 오?
피 때문에 지금 그렇죠. Heal pack.
하지만 서민수가 그 와중에 일 킬 또 챙기면서 이 킬 남았습니다.
자, 체력 없어서 예, 체력이 없어.
네, 에너지가 없어요. 에너지가 없어요. 와!
오!
와, 대박.
야, 이거 일 킬? 질풍참 한 번이면 게임 끝! 용검 꺼내고 한 번 저 사이로 들어가도 돼요.
뽑겠는데요. 용검, 용검, 용검!
아!
아!
들어갔더니 스텔라가 썰고 있었어요.
야!
질풍참, 와, 스텔라 사 킬 했거든요.
어?
스텔라 한 번에 사 킬.
십팔 킬?
한 방에 사 킬에서 스텔라 지금.
이런 걸 소위 떡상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 가, 뭐 갑자기 한 방에 사 킬이라니.
야! 십구 킬!
오!
이게 뭔가요?
스텔라!
이게 뭔가요, 서민수?
아!
아우, 와,
그러나 서민수가 가져갔어요.
자, 스텔라가 막판에 오 킬을 내려 해내면서 그 장면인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서민수가 일 킬 남아서 그냥 용검 끼고 많은 데다가 질풍참 그었는데 그어줘, 그려줬어요.
여기서 긋고 있는데 서민수가 들어와서 쑥 죽어요.
<laughs> 서민수 보고 그린 것도 아니었는데.
그렇죠.
예, 그냥 긁고 있었는데 서민수 들어온 게 서민수 입장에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저기 있는 인원들 두세 명이 다 튕겨내기 동시에 쓰면서 어? 이거 내가 가서 긁기만 하면 한 명 일 킬인데 했는데 갔더니 본인이 썰리는 약간 그
네.
어, 이거 그리고 또 혼돈의
어?
킬이야.
도가니가 될게요. 띵이 꼴찌예요.
띵이 꼴찌를 해버리면 이거 일, 이 위 싸움에서 확 떨어지거든요? <laughs> 이거.
띵이 지금 전체 일 위였는데 이번 경기로 인해서 꼴찌 십이 킬밖에 못했습니다.
네. 야, 확실히 본인이 잘하고 못하는 영웅에 따라서 확실히 좀 갈리는 느낌이 여기서 드러났어요.
그리고 지금 서민수와 스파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좀 하위권에 속해 있었던 뭐 육 등, 칠 등 뭐 이 정도 했었는데 이번 라운드 굉장히 많이 킬을 챙겨갔고 원래 일 위를 하고 있던 우리 띵 선수는 이번 라운드 꼴찌하고 어, 결과 봐야겠는데요.
맞습니다. 야, 이러면 아까 전에 일, 이위의 차이가 일 킬 정도밖에 나지 않았었는데 이 차이가 벌어졌기 때문에 확 좀 뒤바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들고요.
리아 선수가 계속 꾸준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리아의 위치도 좀 궁금하거든요. 몇 킬을 하고 있는지 확인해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서민수가 치고 올라오는 바람에 밑에 하위권들의 반란이 좀 더 격차가 좀 많이 좁혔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누가 일 등 할지도 예, 예상이 안 됩니다. 일단은.
이노베이션이
네.
잘했죠. 네, 이노베이션.
나쁘지 않았죠.
네,
네.
네네.
이노베이션이 중간에서 항상 상위권에 있었고 리아도 괜찮았고요. 운디네도 생각보다 엄청 잘했습니다.
운디네 선수가 많은 이들의 우려를 좀 딛고 이 겐지를 했을 때에 나쁘지 않은 폼을 유지를 하면서 상위권으로 올라갔었기 때문에 이번에 순위 자체도 중위권 이상으로 좀 올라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네, 아, 결과가 너무 궁금합니다. 결과를 보고 저희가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결과가 아직 지금 지금 측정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오, 예.
어, 겐지전도 확실히 보는 맛이 있네요. 질풍참 초기화 타이밍부터 해서 서로 눈치 싸움이 어, 제가 용검 키면은 튕겨내기 언제 있을지 서로 눈치 보다가 서민수가 들어가는 타이밍에 반대로 썰리는 이런 그림까지 나오고 상당히 재밌는 장면 많이 나왔습니다. 겐지도.
자, 이제 오 라운드의 룰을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이번엔 자유영웅입니다.
네.
일 라운드와 똑같은 식으로 좀 펼쳐지기 때문에 여기선 다시 한번 이제는 뭔가 예능 픽이라기보다는 본인들이 진짜 잘하는 거 한번 꺼내들어서 진검승부 한번 해야 돼요.
네, 동일하죠.
그렇죠. 본인들이 자신 있는 영웅들로 좀 아쉬움 없는 아, 마지막 한 라운드를 남겨놓고 있는데 이번 라운드로 인해서 일, 이위가 충분히 바뀔 수 있는 네, 그 정도의 지금 킬 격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네.
사실 마지막 라운드가 가장 재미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상위권들의 싸움에 하위권들이 약간 고춧가루 뿌립니다.
그렇죠.
누가 이기든 난 상관없기 때문에 재밌는 픽, 그리고 변수가 작용하는 픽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 부분도 뭐 포인트가 될 거라고 봅니다.
네.
뭐 바스티온도 나왔었고요. 뭐 윈스턴도 나왔었고요.
그렇죠.
뭐
뭐 하다못해 시메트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영웅들이 나왔기 때문에 자,
야, 스파클이 일 등으로 왔습니다.
역시 치고 올라가죠. 두 선수의 차이가 일 킬 정도밖에 거의 안 나는 상황이었었는데 여기서 갈라지면서 띵 선수가 이번에 킬을 많이 기록을 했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기울어졌어요.
네. 이태준은 힘들어졌네요. 사십오 킬. 스트리머들은 대부분 칠 등, 팔 등. 네, 오가는 네, 그런 상황으로 계속 이루어졌었고 역시나 컨텐더 선수들 너무나 잘합니다. 자, 그래서 서민수가 굉장히 잘했는데도 불구하고 칠 위예요.
일단은 칠 위와 팔 위 이태준과 서민수는 본인들의 공약을 지켰습니다. 서민수는 이태준 이기겠다. 이태준은 일 등을 하겠다. 밑에서 일 등이거든요. 일단은 일단 지켜냈고, 상위권에서 굳히기 들어가는 스파클과 띵, 리아는 일 위부터 삼 위까지는 이번 라운드 통해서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격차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리아도 어, 좀 사정거리 안에 있네요.
네, 확실히 해볼 만한 상황이 됐어요. 만약에 오
네, 리아.
네.
라운드에서 킬 차이를 좀 기록을 하면서 일 위라든지 이런 거 차지한다면 충분히 역전됩니다.
이노베이션은 사실상 좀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이노베이션은 십일 킬을 뭐 앞당겨서 먹, 먹는다라는 건 사실상 일 위를 역전하기에는 현실적으로 힘들다고 보고.
그렇죠. 네, 사실상 삼 파전 정도로 볼 수 있는 상황이 됐죠.
그렇죠. 네, 스파클, 띵, 리아.
또 재밌는 게 리아는 또 어시스트까지도 지금 일 위 스파클과 동일하기 때문에 킬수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누가 일 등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 라운드 바로 경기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선두를 뭐 지켜내고 있는 스파클 선수이지만 쫓기는 기분이거든요. 선두는 항상. 자, 이 등인 뭐 계속해서 올라오는 뭐 띵 선수도 있고요. 리아 선수도 사정거리 안에 있습니다.
충분히 해볼 만한 싸움에서 어떤 영웅들을 들고 나올지 일단 맥크리가 상위권에서는 많이 보일 것으로 예상이 좀 되고요.
그쵸. 맥크리, 그리고 리아는 호그를 꺼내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로드호그 두 개 보이고 두 마리 보이고 그리고 또 네, 둠피스트도 보였고.
둠피도 나왔었거든요.
오, 리아 맥크리?
리아가 먼저 퍼블. 스파크는 역시나 일 라운드에서 분위기 좋았던 둠피스트.
주포지션 탱커지만 어허?
아하하! 젠야타! 운디네! 본인의 주력 영웅.
자, 젠야타로 십 킬 이상 하겠다.
모스피가 꺼내들었다.
서민수 메이 나오자마자 죽었고요.
근데 저게 의미하바 큰 게 부조화 걸린 게 나만 <laughs> 다른 사람의 이득이 될 수 있는.
어? 운디네 더블 킬?
자, 스텔라 이 킬.
그러니까 부조화 넣으면 남이 때려도 엄청 아프기 때문에 녹아내릴 수 있거든요.
서민수는 방해 용도인가요?
서민수는 약간 이태준만 괴롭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아, 이, 이태준이
아,
<laughs> 그냥 이태준만 괴롭히는 것 같아요 지금 서민수.
제일 잘하는 영웅이거든요. 세 명이서 지금 이태준을 때렸습니다.
운디네 이 킬 연속.
오!
운디네 사 킬. 운디네 사 킬. 어?
하지만 이거 양념만 하는 꼴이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제 양념을 해주고 킹메이커 하는 거죠.
운디네 일 위? 젠야타가 자신있게 일 위에다 얼굴을 올렸어요.
킹메이커. 자, 스파클.
급하면 파멸의 일격으로 찍어야죠.
아, 잡았어요.
어,
결국 잡았습니다.
아, 좋네요.
좋아요. 이태준 잡았어요.
띵 선수도 지금 로드호그.
자, 리아 띵. 그리고 아,
아, 리아가 두 번 연속 죽으면서 약간 머뭇거립니다 일단은.
오, 띵! 아, 이거 둠피스 잡기 진짜 어렵거든요. 젠야타로.
자, 젠야타가 근데 아직도 일 등입니다. 운디는 아직도 일 등이에요.
끌었어요. 그냥 바닥으로.
이게 또 그냥 뚫려있는 게 아니거든요. 부셔야 되거든요 이태준 선수.
그렇죠.
네.
어차피 근데 끌어도 못 잡고.
아, 초월.
쟤 누구를 위한 초월인가? 이건 그냥 무적기거든요. 무적기.
네.
이태준은 이제 본인이
디바.
디바 나왔어요. 디바. 지금 로드호그 일 위고요.
그 와중에 운디네는 킬 다시 한번 올립니다.
띵.
자, 띵.
이야, 이거 어, 결국 잡아내고.
자, 띵과 스파클과 리아의 싸움이긴 하거든요. 근데 띵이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띵 선수가 겐지전에서만 킬을 잘 기록을 했더라면은 충분히 일 위 쟁탈전에서 좀 더 힘이 좋았을 텐데 아직까지 그래도 일 위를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스파클과의 차이를 벌려야 됩니다.
네, 띵이 마음이 좀 급할 거예요. 칠 킬.
리아?
어, 리아 킬 한 번에 많이 챙겨갑니다.
자, 스텔라 바스티온.
어, 리아가 어, 디바로
삼 킬째 리아. 자폭? 오, 잘못 그러면 안 돼요 저거.
메카리 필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대방에게로 하여금 귀찮은 상대가 됐고요.
리아 지금 일 위와의 총, 총합 점수 격차가 오 점 차이기 때문에 오 킬 차이기 때문에 좀만 집중하면 벌릴 수 있습니다.
야, 지금 일, 이, 삼 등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지금 띵 리아 다 붙어 있습니다.
아, 스파클이 리퍼를 통해서 지금 탱커들을 다 전멸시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득을 좀 받고요.
뭔가 메인은 안쓰럽게 생겼는데.
아, 이거 젠야타 혼자서는 처리하기 너무 힘들죠?
어, 이거 리아가 킬 많이 챙기는데요, 생각보다.
아, 디바로 지금 일 등하고 있어요.
어, 체력 없는 거 받고.
이노베이션까지 잡히면은 자, 그래도
이놈의 지금 꼴등이에요.
죽겠는데요?
그러나 송하나! 송하나! 어,
아, 스텔라가
아, 스텔라.
스텔라가 훔쳐갔고요. 여기서 초월 도망가죠.
<laughs> 네, 젠야타가 결국에 등장을 하네요. 운딘의 또 주력 영웅이죠.
네, 워낙 탱커들이 좀 많다 보니까 스파클 선수가 리퍼를 통해서 좀 활약을 해주려고 합니다만은, 자, 리퍼 둘이에요. 탱커 잡으려고 했는데 리퍼 둘끼리 만나고, 어!
아직까지 스파이크가 오?
아! 이럴 수가?
리퍼 셋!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갑자기 리퍼들이 엄청나게 또 많아졌다라면 이걸 보고 또 카운터 픽을 골라줄만 한데 리아가 부동의 일 위.
어, 디바로 이런 식으로.
이거 리아까지도 각을 볼 수 있는 상황이었죠.
어, 밑에 바닥 깨졌어요. 밑에 바닥 깨졌어요. 조심해야죠.
리아까지도 일 위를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라 아까 말씀드렸었기 때문에 또 몰라요.
그렇죠. 리아도 사정거리 안에 있어요.
리아는 일 등과 오 킬, 총합 킬이 오 킬 차이밖에 안 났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죠.
자, 리퍼에게 혼납니다.
조금 말고 돌면서 아래쪽에 어!
자, 이제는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아!
이거!
아! 아!
아! 못 먹었어요.
아!
아니, 이런 스텔라, 예, 스텔라 입장에서는 기분 나쁘죠.
아쉬운 에임.
스파클은 하늘에서 떨어졌습니다. 킬이.
자, 메이.
자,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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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heal pack을 좀 먹겠다라는 생각하에 근데 둠피스트 따라가고요. 이거 얼어요 리아, 얼어버려요.
아, 최악이에요. 리아 최악. 메이한테는 안 돼.
근데 리퍼가 와서 오히려 여기를 또 방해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 지금 난리 났습니다. 어!
와!
아!
아, 잡았어요.
와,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이번에 메이가 패치가 됐기 때문에 광역이죠.
그렇죠.
그렇죠.
관통해서 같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거 메카파 세우고.
야, 이거 천하무적 송하나거든요.
자, 킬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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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오, 스파크하고 삼 킬 차이.
이와의 격차가 좀 나고 있는 상황이고 리퍼를 한창 계산 잘해야죠.
잡겠는데요.
한창에서 끝날 때 타이밍 좋아요 지금.
망령화 끝나면 다시 충전.
아,
아,
아!
깔끔했어요 리아.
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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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아 잘해요.
사 킬, 일 킬만, 일 킬만 더 벌리면은 공동 일 위거든요.
아니 디바가 최고인데요?
그렇죠. 스파클이 킬을 아직 못 챙겨갔기 때문에.
오? 오? 오?
자, 아 근데 못 잡았어요.
오,
막타가 안 됐어요.
아, 뺏겼어요.
막타가.
뺏겼어요. 뺏겼어요. 메이?
자, 폭도 큰 데미지 들어가지 않아서 스텔라가 따라갑니다.
자, 스텔라 십일 킬.
죽음의 꽃 돌면서 킬 확실하게 챙겨주고요. 파멸의 일격! 망령화. 오!
아우, 타이밍 좋았어요.
이야, 망령화 캔슬도 좋았습니다.
자, 띵 선수도 킬 로그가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운딘의 선수 브리기테.
다, 다 하네요, 다 해요.
본인의 주력 영웅이라고 할 수 있는 힐러진을 다 꺼내들고 있습니다, 현재.
미련 없이 다, 다 뽐내는 거죠 일단은.
리아 선수는 양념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죠. 뭐 파, 타, 피격은 많이 해주고 있는데,
야, 이거 둠피스트!
이야, 총 하나로 킬 많이 챙깁니다 오늘.
자, 근데 시간이 없어요.
리퍼.
리아 선도하기 위해서는 스파클이 킬하기 전에 혼자 마무리 지어야 돼요. 이십 킬로.
아, 얼리고 있는데 얼리고 있는데 얼 시간을 주질 않고 스파클 선수가 맹추격
스파클과 계속해서 오 킬 이상 차이는 벌려줘야 됩니다.
아, 스파클 십오 킬이면 안정권이에요.
중이에요.
이러면은 지금 리아 선수가 그대로 스파클이 일 킬도 못 먹은 상태로 끝내야지만 가능하거든요.
네. 그 와중에 띵 선수도 지금 둠피스트를 통해서 double kill, triple kill?
아, 스파클이 게임 굳히는 분위기로 가는데요.
어, 띵 선수가 지금 연kill을 지금 기록을 하면서 따라갈 수 있을 만큼 따라가고 있거든요, 지금도.
자, 이태준 따라가서 화면의 일격 메이 위에, 아,
끝난 타이밍에
아, 근데 망령화 타이밍 딱 끝나고 오히려 빙벽으로 올려주면서 프리 딜 이태준.
타이밍 안 맞았어요. 아니, 메이가 엄청 방해하는데요.
메이가, 어, 근데 리아가 여기서 더블 킬을 제대로 먹었어요.
아직 스파클 킬 못했어요?
여기는 방벽이 다 부서져. 아! 오드레!
오!
어우, 떨어지면 끝나거든요.
바닥에 붙어섰기 때문에 바깥 지역을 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띵 십육 킬.
스텔라 십삼 킬, 십사 킬.
여기 바닥을 또 싹 부셔놨기 때문에 낙사를 좀 각별히 주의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이 위아의 경찰은 나기 때문에 제대로 노려주면 킬 먹으면
자, 리아 킬 먹어야 되거든. 아,
아, 챙겨가지를
안 먹어줘요, 안 먹어줘요.
먹어요.
못해요.
자폭도 피하고 스텔라 더블 킬.
자, 그렇다면 리아는 힘들어졌고 띵은 과연?
와! 띵! 띵! 띵!
네, 띵은
띵!
띵이 지금
아웃!
과연?
스파클과 삼 킬 차이밖에 안 났거든요.
그렇죠. 스파클의 킬이 중요해요.
지금 스파클이 몇 킬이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리아는 어려워졌을 것 같고,
아, 이거 아하!
아, 밀렸어요. 스텔라가 일 위.
아, 낙사.
혼자 뛰어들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거 킬 차이 몰라요?
스파클 아직도 십오 킬? 어, 이거 어시가?
어?
어? 띵!
설마
띵이 먹은 것으로 보였었죠?
잠시만요.
사, 오 라운드를 띵이 챙겨갔어요.
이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지금 스파클이 십오 킬에서 너무 오래 머물렀단 말이에요.
킬 차이가 한 오, 사에서 오가 나는 것으로 보였었거든요?
역전이 나왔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아마 띵 선수가 그 전까지는 삼 킬이 좀 모자랐었는데 이렇게 하면 띵이 일 위로 올라갔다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오 킬 차이 나죠, 둘이?
오 킬 차이면은 역전했죠, 띵이.
자, 지금 스파클 입장에서는 십오 킬에서 진짜 오랜 시간을 보냈어요. 한 일 분 삼십여 초에서 지금 더 많이 좀 보태자면 이 분 넘게
야,
네.
십오 킬에서 킬이 하나도 안 올라왔습니다.
스파클 선수가 여기서 고군분투를 좀 했어야 되는데 둠피스트로 큰 이득을 좀 못 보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보였었고, 오히려 띵 선수가 오늘 둠피스트를 꺼냈을 때는 물론 그 약간 중간에 꼴등하는 상황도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이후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유지를 했죠.
맞습니다. 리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디바로 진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킬 스코어를 따라잡기는 좀 힘든, 네, 그런 상황이었고,
네.
좀 아쉬운 게 리아 선수도 만약에 중간에 리퍼나 메이의 방해가 없었더라면은 꾸준히 킬을 달렸다면 이십 킬 그대로 끝냈으면 리아가 일 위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럼요. 야,
마지막
탱커가 일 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었을 텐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 리아 입장도. 네.
아, 마지막 날인 만큼 정말 꿀잼 매치. 네, 누가 일 등 할지 진짜 계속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마지막 라운드마저도 뭐 선두가 계속 끝까지 달려나가는 것이 아닌 뭐 이, 삼 위가 역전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네, 끝까지 보여줬던 경기였습니다. 저희도 이제 경기 결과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화면을 통해서 네, 집계가 된 거를 보고 네, 최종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짙게 봐야죠. 네.
오늘 이 이벤트 매치업을 이기는 선수에게는 오십만 원의 외식 상품권이 전달이 되겠고요. 네, 끝나고 인터뷰도 한번 만나볼 예정입니다.
확실히 리아 선수가 앞서 인터뷰 때 언급했던 뭐 탱커를 준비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본인들 탱커 자리 이외에도 뭐 어, 여유된 시간에 부계정으로도 경쟁전 즐기면서 딜러로 사천오백을 찍었다. 점수가 말해주네요. 확실히 딜, 네, 뭐 실력이 네
그럼요. 확실히 그게 뭐 거짓말이 아니었다라고 할 정도로 좋은 딜러 기량을 보여줬었고 디바를 플레이했을 때에도 킬 캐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것으로 보였었죠.
그러니까 다양한 영웅을 다 잘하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뭐 올라운더도 항상 어느 팀에나 있는 뭐 그런 선수들이기는 하지만 모든 영웅, 모든 그 뭐 탱커인데 뭐 딜러 잘하고 딜러인데 지원가 잘하고 다 잘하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그럼요.
예, 근데 리아 선수의 공격적인 면은 오늘 확실히 좀 보여줬고 운디네 선수도 나 지원가지만 뭐 겐지 잘한다. 네, 확실히 그런 모습들을 뭐 여러 가지로 보여줬습니다. 나머지 선수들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딜러기 때문에 <laughs> 네, 딜러들 가지고 많이 놀았잖아요.
잘해줬어요. 네.
예.
네, 특히나 오늘 많은 두각을 좀 드러내지 못했었던 이노베이션 선수가 좀 아쉬운 상황이에요. 마지막 라운드 때도 꼴등을 하는 상황이 발생을 했었는데 그래도 메인 딜러로서의 역할을 좀 보여주다가 마지막에 정 안 되겠으니까 본인의 주력 영웅 트레이서 꺼냈었다가 그때는 이미 좀 때가 늦었었고요.
네, 맞습니다. 생각보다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저희가 초반에 예상했던 뭐 선수들이 어 막 킬을 많이 주고받고 뭐 이런 거보다는 뭐 탱커와 힐러진들이 생각보다 잘했다.
사실 저희가 기존에 많이 어
네.
나왔죠?
나왔네요. 이 킬 차이로.
띵! 이 킬!
네.
아,
야, 이거 뭐 스파크 선수 입장에서 너무 아쉽겠네요.
띵 선수가 사실 사 라운드 때 십이 킬이었거든요. 사실 여기서 무너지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일 등을 두 번이나 하고 십팔 킬을 두 번이나 찍으면서 최종 합계를 엄청나게 높게 띄웠습니다.
야, 너무 네, 재밌는 경기였고 띵 선수가 일 라운드를 잡고 이 라운드, 삼 라운드까지는 괜찮았거든요.
네.
근데 사 라운드에 완전 안 좋았어요. 꼴찌를 했었단 말이에요.
마지막 하위권도 순위 변동이 한 번 있네요. 운딘 선수가 마지막에 좀 어, 저조한 성적을 내면서 칠 위까지 떨어졌고 서민 선수는 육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단은.
겐지 말고는 약점이 보이지 않았던 띵 선수가 사 조에 네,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네, 그래도 일 위, 일 위부터 칠 위까지의 지금 현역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은 좀 다행의 한숨을 쉴 거예요. 왜냐하면 이태준 선수, 그러니까 스트리머죠, 지금은.
네.
스트리머로 전향한 이태준 선수보다 위에 있다라는 사실에 조금은 안도감을 느낄 수 있을 거고, 이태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본인이 현역에 뛰던 시절에 같이 활동을 하던 선수들도 있는데 메인 디피에스 쪽으로 활약을 좀 해주는 상황이 첫 라운드 때 이후로는 좀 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아쉬움도 남고요.
뭐 아무래도 뭐 이태준 선수의 여러 가지 뭐 멘트들이 제 귓속에 들리는 것 같네요.
네.
뭐 후배들을 위해 뭐 내 자리를 내줬다.
뭐 이런 약간 뭐 스트리머분들의 예,
어, 방송에서 네.
네.
약간 그 그럼요.
능글 마지막 네.
예, 들리네요.
멘트 나오지 않을까.
귀에 벌써 들리네요.
네.
자, 인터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사 조를 우승을 차지한 네, 띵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띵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승 축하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좀 경기 좀 전체적으로 좀 어떠셨나요?
어우, 삼 라운드까지 때는 진짜 그래도 막 괜찮게 갔거든요.
네.
사 라운드 때 약간 너무, 너무 킬을 못 해가지고,
겐지전 때
꼴등이었죠?
네,
네, 꼴등이었죠. <laughs>
<laughs>
오늘 좀 팀원들이 좀 응원을 많이 해주던가요?
꼴등이었다가 뒤에서 다 모여서 구경하고 있어요.
아, 사 라운드 끝나고 팀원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아, 아 부담이 엄청 됐겠다.
약간 조용해졌죠.
어, 갑자기 분위기
아, 저기 갑분싸, 갑분싸, 갑분싸.
분위기가
싸해졌다고 하죠.
예.
네.
싸해질만 했었어요. 갑자기 그렇게 추락을 했었기
네.
음,
때문에.
정말 꾸준히 잘하다가 겐지 때 갑자기 뚝 떨어졌기 때문에 좀 네, 그렇긴 했죠.
네. 그 띵 선수는 지금 콩두 판테라에서 본인이 좀 둠피스트를 주력으로 다뤄내나요?
어, 둠피스트를 연습을 많이 안 해요, 근데.
많이 안 했다고요?
연습할 때.
많이 안 했다.
많이 안 했는데 오늘 거의 뭐 둠피스트로 쓸어 담았거든요?
네. 데스매치에서는 둠피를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음,
아, 데스매치 고인물에서 <laughs> 둠피를 연습을 했다.
아.
좀 어쨌든 경기에도 충분히 쓸 수 있을 정도의 기량을 보여줬기 때문에
<laughs>
네.
대단합니다.
띵 선수가 오늘 우승을 차지했고 뭐 외식 상품권 가면은 뭐 팀원들이랑 외식을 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응원해주신 팬분들한테 인사도 좀 해주시고 뭐 컨텐더스 뭐 기대 많이 해달라 뭐 이렇게 좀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응원해, 응원해주신 콩두 팬들, 팬분들 고맙고요. 그, 컨텐더즈 꼭 우승까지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오버워치 이 주년 감사제 이벤트 데스매치 총 사 회로 꾸려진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희가 일 회부터 시작해서 저번 주부터 달려와가지고 오늘까지 좀 했는데 뭐 많이도 참여해준 선수분들에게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또 스트림 이번에 또 의미가 있었던 거는 오버워치 스트리머분들과 또 함께 해서 또 더더욱이 좀 재밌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네.
사실 이제 스트리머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 매치업이 굉장히 버거울 거예요.
그럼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매치업이죠.
네, 현역 그렇죠.
본인 빼고 다 선수기 때문에.
네, 지금 뭐 현재 뛰고 있는 선수들과 함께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 어, 경쟁을 하는 이 구도가 굉장히 뭐 승부욕도 불타고 하겠지만 이게 쉽지는 않거든요.
네. 부담스럽죠, 확실히.
그렇죠.
부담스러운데 뭐 그래도 방송으로나 뭐 실력적으로나 뭐 많은 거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힘든 와중에도 참여해주신 어, 스트리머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인벤방송국에서 어, 여러 가지 어, 콘텐츠를 많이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가 최근에 있었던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서는 예, 저희가 다시 한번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어, 이후에 저희 인벤방송국에서는 조금 더 양질의 콘텐츠를 생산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문제없이 송출하기 위해서 더더욱이 좀 열심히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